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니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셋째 달 군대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24,000명이라. 넷째 달 넷째 지휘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댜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브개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렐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열두째 달 열두째 지휘관 옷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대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므엘의 아들 하사뱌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이스라엘의 아들 여레못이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야아시엘이요. 이스라엘 사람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곡간을 맡았고 웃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곡간을 맡았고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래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 아들 사밧은 골짜기인 소떼를 맡았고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럼 단잠을 깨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한날 시작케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말씀 통해 깨닫게 하시고 순종하는 가운데 잘했다 칭찬받게 하시고 이 땅에 살면서도 강성하게 하시고 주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세우시고 주의 말씀을 대언토록 하셨사온즉 인간의 허물은 주의 볼로 가리시고 보혜사 성령께 친히 오셔서 기름 부어주시고 주의 말씀을 올바로 대언해서 우리 모두가 깨닫고 주 앞에 충성 봉사하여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존귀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가 역대상을 읽으면서 사람들의 이름이 너무 많이 나열돼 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모르고 헷갈릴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의 종들을 통해서 설교를 이렇게 하면서 깨닫게 하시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가문의 모든 그 앞장선 우두머리, 다시 말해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의 숫자를 각 반별로 나누되 24,000명씩 해가지고 12달 동안에 들어가게 만들었어요. 제사장이나 또 찬양대나 곡간을 맡은 자들이 24반열에 이래서 두 주씩 섬겼던 게 반해서 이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성전에 봉사하는 것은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잘 자연스럽게 섬기게 만들었던 반면에 국가를 인도할 때 모든 관원들, 천부장, 백부장들과 이런 사람들은 국가를 지키기 때문에 두 주 갖고는 어렵다. 그래서 24개의 반차로 나눴던 성가대, 제사장, 또 곡간 맡은 다르게 12개 반으로 나눠서 24,000명씩 돌아가면서 만들었어요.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한 달에 한 번씩 나라를 위해서 섬기고 나머지 11달은 자기 일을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군대가 들어가서 뭐 2년이면 2년, 3년이면 3년 동안 섬기는 그런 직업이 아니라 그는 한 달만 가서 나라를 위해서 있다가 나중에 이제 한 달씩 돌아가면 자기 생업에 11개월의 삶을 살게끔 만들었어요. 그런 이유는 뭐냐? 이스라엘 지파는 각 12개 지파로 나눠서 12개 땅을 분배했는데 이제 그들 가운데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게끔 만들고 어떤 전쟁 다 같이 모아서 전쟁을 하면서 지키게끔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자기들은 하나님의 삶 가운데, 그러니까 다윗은 신정 정치로 인해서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을 어디 집어넣고 자기 사위사고를 위해서 이 사람을 쓰고 그런 것이 아니라 각 지파별로 반을 나누어서 나라를 지킨 데 있어서 한 달에 한 번씩 들어가서 섬기게 만들었던 반면에 성전을 섬기는 것은 24개 반열로 해가지고 제비를 뽑았어요. 내가 어디 가서 섬기겠다 그런 것이 아니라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제 2주 동안만 섬기게 만들어요. 24개 반차가 돌아가면서 섬기게 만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가운데 1절부터 15절까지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 천부장, 백부장과 관원들에 대해서 쭉 언급했던 반면에 16절부터 24절까지 행정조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해서 이렇게 그 지역을 담당하게 만들었어요. 강하게 중앙집권적으로 하면서 내가 이렇게 사람 보내서 내 의대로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진 그 땅을 그대로 그 지파들이 이끌면서 돌아가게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강압적이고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신정체제, 하나님께서 이끄는 방법대로 이끌어가게끔 만들었던 겁니다. 오늘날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너무 강한 집권주의로 하다 보니까 이 강제적으로 동원하게 되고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세우고 내 마음에 안 맞으면 제껴버리는 이런 제도와는 다르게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나를 이끌어간다. 왕이긴 해도 내가 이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이끌어간다는 그런 마음속에서 사심 없이 하나님께 맡기고 나를 이끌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25절부터 32절까지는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의 언급을 얘기해요. 재정을 맡은 자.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떤 귀한 직분을 맡은 것은 감사할 일이에요. 아무나 맡기지 않습니다. 재정 맡은 자들에 대해서는 이제 소를 맡고 뭐 드리는 뭣도 맡고 이렇게 재산을 각각 맡아서 맡겨줬는데, 우리에게 충성되게 해서 맡겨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충성해야 된다고 말씀하셔요. 이제 오늘 많은 언급들이 있는데 32절부터 34절까지 다윗의 측근들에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에 좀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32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32절부터 34절까지 말씀 시작.
다윗의 숙부 요나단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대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 되었더라. 아멘. 그래서 이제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아히도벨은 이 다윗 왕의 모사였습니다. 처음은 잘 다윗을 도왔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이 아히도벨이 누구 편에 서냐면은 압살롬 편에 서버렸어요. 그래서 다윗이 정치 없이 떠나고 가게 될 때에 이제 이 압살롬 물어봅니다. 아히도벨이 어떻게 하면 좋겠냐? 지금 정신없이 쫓아갈 때 군대를 그냥 곧다 밀어붙여야 됩니다. 정찰이 못하게 밀어야 됩니다. 그때 이제 후새라고 하는 사람인데, 여기 보면 후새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의 벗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만큼 끝까지 섬겼어요. 그래서 이 압살롬 물어봅니다. 아히도벨에게 물어보니까 금방 밀어붙여야 됩니다. 그런데 후새를 불렀어요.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골리앗을 물리친 사람이고 그에 따른 아주 훌륭한 용장들이 있는데 지금 쫓아갔다 만약에 우리가 져버리면 기가 죽어서 다시 일어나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좀 가지마, 우리도 군사를 정비해갖고 갑시다. 시간을 벌었어요. 똑같이 다윗의 밑에 섬겼지만 아히도벨은 가다가 세상을 따라서 떠나버렸던 가룟 유다 같은 사람, 데마 같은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이 후새라고 하는 사람은 어려운 여건 가운데 끝까지 다윗의 편에서 다윗을 지키고 도왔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환난이나 어려움이 있으면 변화돼 버리고 돌아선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히도벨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후새처럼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 중심으로 또 자기가 섬겼던 주군을 중심으로 변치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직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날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힘들었는데 그래 나도 주님 위해서 십자가 지고 가겠다 하면 하나님 그를 지키시고 도와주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눈앞에 보는 환경 때문에 세상을 사랑해서 떠났던 데마처럼 등져버리면 어렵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처음 받았던 은혜를 갖고 끝까지 변치 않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후새를 보면서 누가 생각나냐면 성경의 소아시아 7교회 가운데서 빌라델비아 교회, 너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켰고 나를 배반치 아니하였으므로 네게 열린 문에 복을 주겠다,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은 은혜 받으려고 교회 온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 감사로 오는 거예요.
저는 이제 하나님 앞에 가서 물어봐야 되겠지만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다가 자기 입맛에 맞아서 은혜를 받았니 못 받았니, 누구 때문에 어쨌대 그래갖고 교회를 옮겼던 사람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자기 입맛에 따라서 자기 조건에 따라서 산 사람은 결국 이 아히도벨이 나중에는 압살롬이 후새의 지략을 선택하니까 자살하고 말았어요. 가룟유다같이 자살해버립니다. 그런데 후새는 다윗의 편에 있어서 이 압살롬에게 아히도벨의 전략도 좋지만은 다윗이 누굽니까? 일단 600명의 아주 큰 용사들이 있는데 만약 쫓아갔다가 우리가 져버리면 결국 우리는 기세가 꺾여서 다 도망갈 겁니다. 군대를 정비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다윗을 도왔던 사람이에요. 여기서 또 특별히 한 사람 볼 수 있는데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요압은 다윗의 이복 누이였던 스루야의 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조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윗 왕의 아버지가 이제 이새가 다 자녀를 놔뒀는데 스루야라고 하는 이제 누나를 놔뒀어요. 이 다윗의 누나를 놔뒀는데 그 낳던 아들이 바로 요압입니다. 요압이 처음에는 이제 다윗을 도와서 열심히 섬기게 되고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과 전투하고 때 이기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윗의 말을 전적으로 듣지 않고 자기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이제 전세를 정하게 해가지고 이제 돌아와서 이기게 됐는데 다시 말합니다. 비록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지만 내 아들이다. 죽이지 말라. 근데 요압이 그 말을 거절해요. 요압이 압살롬 쫓아가니까 막 도망가다가 평상시에 이 압살롬 머리가 너무 좋아서 오늘날 샴푸 모델을 탁 흔들면 머리가 찰랑찰랑처럼 너무 멋있는 머리를 갖고 있어요. 가다가 이거 나무에 그냥 탁 걸려가지고 덜렁덜렁 할 때 다른 사람 죽이라는데 안 죽이거든요. 요압이 창으로 찔러 죽여버리고 말았어요. 전쟁에서 비록 이겼을지 모르지만은 다윗 왕의 마음에 큰 근심을 주게 됩니다. 슬픔을 주게 됩니다. 처음에는 힘이 되어서 도왔던 요압이지만은 그렇게 어렵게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가 이제 돌아왔을 때 그 다윗 왕이 이 아마사를 귀하게 여기려고 했는데 또 아마사까지 죽여버렸어요. 언제나 요압은 자기 힘 갖고 살았어. 다윗 왕의 마음을 헤아려서 거기에 순종하기보다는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 때 결국은 제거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처음도 중요하지만 마지막까지 참 중요합니다. 끝까지 가봐야 돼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신앙생활하면서 자기 생각, 자기 뜻 갖고 살다 보니까 자기 혼자 힘으로 잘 된 것 같지만 마지막 가서 다 망하고 잘못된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것 같지만 자기 자리에 충성해서 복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역사가 무엇입니까? 작은 모래알들이 모아서 한 이렇게 바위를 이룬 것처럼 하나하나의 작은 것들이 모아서 큰 기둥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있었던 일 하나하나가 작은 모래알이라고 한다면 이 모래알들이 모아서 큰 바위를 이룬 것처럼 역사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 삶 가운데 있었던 일, 그래서 제가 이 앞번에 설교하면서 우연으로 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는 게 대해서, 섭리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우연은 하나도 없어요. 우연을 우연처럼 여겨보면 우연으로 끝나지만 우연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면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게 되고 목적이 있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다 고난이 있어요. 성경도 마찬가지야. 쓰임받기 위해서는 고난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 고난의 과정을 어떻게 보느냐? 내 인간의 생각과 방법으로 불평불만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분명히 하나님께 좋은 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잘 알잖아요. 근데 요셉의 이야기를 알긴 알지만 적용을 잘 못해요. 요셉은 어떤 사람이냐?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가 형들을 한번 양을 치러 갔는데 그들은 양을 한 몇백 마리씩 갖고 다니면서 치다 보니까 몇 날씩을 밖에서 지냅니다. 너희 형들이 어디 있는지 봐라. 그래서 세겜이 있다는 말을 듣고 세겜을 갔어요. 근데 세겜이 어떤 것입니까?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두 떼를 이루고 크게 부자가 되어 돌아오다가 얍복강 건너에서 에서가 잘 죽인다는 말을 듣고 함께 씨름하는 가운데 에서가 이제 다 칼을 던지고 맞아서 화해했는데, 야, 너무 여기가 편안하고 좋으니까 여기가 좋겠다. 그래서 세겜이라는 땅에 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겜이라는 땅에 거하면서 추장의 아들 세겜에게 이 야곱의 하나 있는 딸이 강간을 당해요. 그때 이제 이 딸의 그 오빠였던 시몬과 레위가 너무 화가 나서 복수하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저로 결혼하자. 우리가 잘못했다. 용서해달라. 우리처럼 너희 할례 받아라. 이렇게 할례 받은 3일 만에 군대를 이끌고 가서 싹 쓸어버렸어요. 그때 다 가나안 족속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 주셨던 말씀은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가서 제단을 쌓아라. 그래서 처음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까지 사닥까지 연결되어 천사 오르락내리락 놀란 이상을 주었을 때에 네가 어디로 가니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이곳 돌아오게 하리라. 하나님, 정말로 그렇게 하면 내가 함께 제단을 쌓고 11조를 드리겠습니다 했더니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그런 가운데 그가 이제 비로소 베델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습니다. 너는 의복을 정결케 하고 우상 제단을 다 내놔라. 그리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자. 지금 위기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정결하게 마음을 정결하고 약속을 기억하고 거기서 제단을 쌓더니 가나안 족속 쫓아오지 못했더라 성경 이야기합니다. 자, 이처럼 오늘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입맛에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언제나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베푼 은혜를 기억하면서 제단을 쌓게 되면 복을 받아요. 그래서 그 세겜 땅이라고 하는 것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런데 형들이 거기 있다는 걸 보면서 요셉이 따라갔는데 형들은 그것이 옛날에 여기에서 세겜족이 몰살당했으니까 위험하다 해서 도단이라고 거기까지 가게 됩니다. 그때 요셉이 또 도단까지 갔다가 그 도단에서 형들이 야, 꿈꾸는 자가 있구나, 고자질한 자가 있구나, 저를 어떻게 할까 해서 요셉을 구덩이에 이어놓고 죽이자 살자 할 때 루벤이 말합니다. 형제들 간에 피를 흘리는 거 좋지 않다. 아버지한테는 죽었다 하고 보고하고 요셉을 죽이지 말자. 그래서 요셉이 이제 애굽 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근데 요셉은 어떻습니까? 형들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바라보고 주어진 자를 충성했더니 은혜를 받아서 요셉에게 모든 걸 맡긴 다음에 보디발 집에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집사장을 세웠는데 보디발 장군 아내가 자기를 유혹하게 될 때 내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리까 주님께 죄를 범하리까, 그렇게 신앙을 지키고 절도를 지켰는데 결국 억울한 누명 감옥에 빠집니다. 근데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요셉이 보디발 장군 아내에게 보복했다는 이야기도 없고요, 형들에게 보복했다는 이야기도 없어요. 거기서 이제 왕이 꿈을 꿨는데 아주 통통한 소 7마리가 와 있어서 잘 풀다가 아주 말라 빠진, 삐뚤어 빠진 소들이 그걸 삼켜버린 거 보면서 너무 놀라가지고 꿈을 꾸게끔 만들었는데, 그때 회복된 술 맡은 관원장이 왕에게 요셉의 이야기를 하게 되고 요셉을 만나 이야기하게 되는데, 요셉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지금 풍년의 때입니다. 2년 풍년이 지났는데 앞으로 5년이나 더 있는데 이때 창고를 지어서 거기다 식량을 저장했다가 흉년 때 팔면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내놓은 제안이 좋아서 국무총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국무총리가 되어서 다 풍족할 때 창고를 짓고 쌓다가 흉년이 들었습니다. 흉년이 들어서 한 2년 됐을 때 가나안 땅도 흉년 때 먹을 것 없어서 형들이 왔을 때에 요셉이 알아봤어요. 형들은 전혀 몰랐습니다. 꿈엔들 애굽 땅에 국무총리 되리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봐도 몰랐는데 이제 요셉이 형들의 마음을 테스트하려고, 그래서 너희 집에 누가 있느냐? 그래가지고 너희 동생 데리고 가라. 베냐민을 데리고 가라. 그래가지고 설득을 해가지고 이제 오게 될 때 이제 요셉이 자기를 이야기해요. 내가 요셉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형들이 놀랐겠어요. 그때 요셉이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 우리 민족을 구하려고 날 이곳에 보내서 국무총리 되게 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잘못된 이유가 뭐냐면 누구 때문에 뭐 때문이라고 하는 것에 걸려서 거기에 에너지를 쏟는 거예요. 나를 미워한 사람에 대해서 복수하는 마음, 나를 미워한 사람에게 내가 본때를 보이고자 하는 마음, 내게 어렵게 했던 사람에게 내가 잘 돼서 그가 나에게 고개 숙이려고 하는 마음, 그럴 때 안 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다시 오늘 군대 조직도 짜게 될 때요, 딱 장악 군대 중앙집권식으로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들 보내가지고 그렇게 이끄는 것이 아니라 12지파의 땅에서 그 지파의 우두머리를 통해서 다스리게 만들고, 그리고는 나중에 전쟁 때 다 같이 오게끔 만든 신정정치의 정치를 했더니 다윗 시대 때 나라가 너무 강대해지게 되고 주변 나라들이 조공을 드리는 그런 힘을 얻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내 힘대로 살면 잘한 것 같은 부작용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면 미약하고 보잘것없고 안 되는 것 같지만 날로 잘 되는 귀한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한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게 되면 천부장과 백부장과 모든 관원들의 이야기와 그리고 12지파의 모든 우두머리를 이야기하게 되고 또 재산을 맡은 관원들을 세우게 되는데, 특별히 다윗의 신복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아히도벨과 후새 그리고 요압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기를 원하십니까? 눈앞에 보는 세상에 속한 아히도벨같이 살면 결국은 스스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후새처럼 오직 다윗을 중심으로 비록 자기가 목숨이 위태로울지라도 압살롬의 밑에 들어가서 다윗을 변호하고 옹호해서 다윗을 이기게 만들어서 다시 뭐라고 말하면 나의 벗이다, 나의 친구라 그렇게 고백했어요. 따라서 나는 주님의 친구다. 확실합니까? 주님께서 여러분 바라볼 때 넌 내 벗이다, 내 친구다 할 정도로 끊임없이 모든 걸 맡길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요압처럼 다윗의 조카였지만은 언제나 자기 힘 갖고 살았어요. 다윗의 마음을 너무너무 아프게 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죽으면서 솔로몬에게 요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요압이 이러이러했다, 네가 기억해라. 그래서 결국 나중에 이제 이 아도니야 편에 서가지고 요압이 왕을 아도니야를 세우려다가 결국 제거되고 말았어요.
힘 있는 곳에 붙기보다는 하나님 편에 붙은 여러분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돈 있는 사람 찾아가면 거기 좋은 것 같지만 그것도 끝나는 겁니다. 권력 있다고 해서 찾아가면 거기 좋은 것 같지만 권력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변치 않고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지금 의지하게 되면 주께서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복을 주시는데, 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주 앞에 기억에 남는 자, 나의 벗이라 칭찬받는 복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